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또 간만에 이렇게 리뷰하는 영상을 들고 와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브랜드는 셀더클래식이라는 브랜드고, 어, 텐바이텐에서 이렇게 신상품으로 메모지를 정렬했을 때 셀더클래식의 메모지가 신상으로 떠서 제가 구매를 했었거든요. 몇 가지의 것들을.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또 새롭게 여러 개가 업데이트돼서 이번에는 아예 스토어팜에서 제가 살 수 있는 물건들을 다 쓸어 왔어요. 그래서 어, 마테도 거기서 두 종을 팔고 계신데 두 종을 다 가지고 와봤고, 그리고 메모지는 거의 모든 메모지입니다. 거의 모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메모, 이유는 한 가지인가 두 가지 정도를 제가 잘 못 쓸 것 같아서 그건 뺐거든요. 그래서 거의 모든 <laughs> 메모지를 사왔고, 그리고 거기서 뭐지? 그 스티커 화일 같은 것도 팔고 계시더라고요. 뭔가 쪼매난 스티커를 넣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화일들도 팔고 있어서 가격이 괜찮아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자막이 없거나 아니면 자막이 성의 없이 들어갈 <laughs> 예정이에요. 그 아무래도 제가 이게 유튜브가 편집이 익숙하지 않고 제 원래 하는 일이 있는데 같이 하는 거다 보니까 영상을 찍는 건 뭐 그냥 찍겠는데, 근데 편집을 하는 거는 또 다른 얘기더라고요. 그래서 편집이 하기 싫어서 영상도 찍기 싫어지는 그런 뭔가 악순환이 계속인 것 같아가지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저한테는 좋고 여러분들한테는 안 좋을 결정인데 자막을 달지 않기로 한 거죠. 아, 물론 어떤 영상은 달 거고요. 어떤 영상은 안 달 건데, 안 다는 영상을 조금 자막을 안 달아도 제가 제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 않기로 합리화를 했달까요? <laughs> 그래서 이 본 영상은 자막이 없는 혹은 대충 들어가는 제품명만 들어가는 그런 자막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무슨 일기예보를 말하듯이 말씀을 드려서 죄송하기는 한데, 네, 제가 먹고 살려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서 네, 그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단 메모지부터 쭉 다 보여드릴게요. 어, 많네요, 많아. 이렇게 이만큼이나 되네. 이 얘네까지 있고, 얘도 셀더클래식 거거든요. 이만큼이나 샀어요. 행복하다. 저는 메모지를, 뭔가 제 취향의 메모지를 발견했을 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아, 물론 마테도 행복해요. 그러니까 어, 가장 하위로 치면 스티커가 제일 안 행복하고, 왜냐면 스티커는 너무 비싸서. 마테랑 메모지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이 메모지는 플래너 메모 패드고, 보시면 이쪽에 뭔가 그 주제를 쓰도록 되어 있고 여기다가 뭔가 코멘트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일별로 트래킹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약간 이렇게 뜯어지는 메모지라서 중간에 점선이 들어가 있어요. 셀더클래식이 약간 느낌이 뭐냐면 어, 아날로그 키퍼인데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질렀어요. 아날로그 키퍼 거랑 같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색감도 보시면 다 약간 이런 좀 약간 파스텔인데 약간 빛바랜 듯한 그런 색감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메모지는 여러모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사봤고, 그리고 메모 패드가 그리드 메모 패드인데 뭐 아날로그 키퍼랑 비슷하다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아날로그 키퍼는 오벌 그리드였으니까 이거는 그냥 그리드고, 네. 그리고 색감이 되게 뭔가 좀 베이직하면서도 빈티지해요. 그래서 빈티지 다꾸 같이 하시는 분들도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이걸로는 제가 다꾸를 한 게 있어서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메모패드 블루베리. 이거는 뭔가 이렇게 리뷰로, 리뷰 같은 거를 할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샀고, 이 청색이 매우 매력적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주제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한 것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네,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요런 약간 예쁜 포장이지만 이게 대, 대책 없는 예쁜 포장. <laughs> 나중에 메모지를 어디다 보관해야 될지 모르겠는 포장인데 이거는 식단 메모지예요. 요새 다들 식단 관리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뭔가 내가 먹은 식단을 쓸 수 있고 언제 먹었는지 시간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이 메모지의 특징적인 점은 구멍이 뚫려 있어서 그 동그랗고 이렇게 그 단어장 꼽는 그거 있잖아요. 그 클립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에다가 꼽아서 뭔가 식단을 관리하기 좋은 그런 메모지인데 저도 <laughs> 한번 식단 관리 해보려고 샀습니다. 뭐 항상 네, 관리하자는 마음은 있는데.
뭔가 약간 이런 좀 사소한 포인트가 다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뭔가 약간 감동 아닌 감동이잖아요. 저런 구멍, 아니 구멍이 뚫려 있다고? 막 이런 그런 느낌? <laughs> 그냥 일반 메모지가 아니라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그 청색깔 메모 패드랑 같은 디자인인데 색만 다른 라즈베리거든요. 이거는 블루베리였어요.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 붉은색도 진짜 예뻐요. 이게 여기다 뭐 흰 색깔 펜 같은 걸로 쓰면 더 예쁘겠지만 제가 없어가지고 그냥 검은색으로 쓸 것 같기는 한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아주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메모 패드입니다. 그리고 이 메모지가 약간 제가 셀더클래식이라는 브랜드를 어, 사야겠다라고 생각했던 메모지, 그러니까 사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만들었던 메모지인데 너무 예쁘죠? 어떻게 이런 생각을? 이렇게 어, 이건 달마라는 메모 패드고 뭔가 여기 이렇게 점점점점 도트가 들어가 있고 글을 자, 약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 최근에 보여드렸던 다꾸에서 그 세로로 써, 어, 이것도 다 이 셀더클래식 걸로 꾸민 거거든요. 메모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세로 형태로 썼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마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셀더클래식 거예요. 네, 그래서 뭔가 세로든 가로든 여기저기 쓰기 좋은 메모 패드로 이거는 매우 매우 추천을 드립니다. 필구가 약간 셀더클래식이 어떤 브랜드인가요? 라고 하면 저는 아, 이 메모지를 한번 써보세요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메모지입니다. 달마라는 메모 패드였고, 그리고 이거는 뭔가 데일리로 checking을 할 수 있는 시간대도 있고 뭔가 그래프 혹은 뭔가 이렇게 형광펜 같은 걸로 그릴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그런 메모 패드고, 역시 이런 구멍, 아주 제 심장을 저격하는 구멍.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여기다 뭘 꽂고서 그럴 건 아닌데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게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아시죠? 그래서 이것도 디자인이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사실 이런 뭔가 플래너 형태, 플랜을 하-, 짜는 그런 형태의 메모지들은 써봐야 아는 거라서 제가 써보고 진짜 진짜 좋으면 다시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메모지를 굉장히 박력 터지게 손으로 뜯고 있는데 봉투가 다 찢어지고 <laughs> 있어요. 이거는 위클리 메모 패드인데 딸기 우유 색상이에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의 스케줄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그런 위클리 메모 패드고, 크기도 적당하고 그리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아서 다른 것들 사는 김에 샀어요. 아, 위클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아마 죽을 때까지 써도 위클리를 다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뭐 많으면 좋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자 메모 패드입니다. 이거를 보고 제가 약간 이번에 그 이십구 씨엠에서 나왔던 그 아날로그 키퍼의 메모지가 살짝은 생각이 났지만 그래도 이거는 자로도 쓸 수 있는 메모지니까 네, 정말 레알로 자로 쓸 수 있는 그런 메모지일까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저한테 여기 자가 되담한 자가 있거든요. 정말 맞는지. 오, 네. 여러분, 이 메모지는 정말 자로 쓸 수 있습니다. 자가 없을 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메모지네요. 너무 좋다. 그리고 이것도 그냥 평범한 축에 속했던 것 같은 라인 메모 패드. 뭔가 여기만 비워져 있는 요 감각, 요 감각이 되게 이 메모지를 사게 만드는 그런. 그래서 큰 메모지들을 다 소개를 드렸고, 아 그리고 셀더클래식 메모지들이 가격도 되게 허용 범위의 가격에 있었던, 있었어요. 다 약간 비싸지 않고 그래서 샀습니다. 요거는 워터, 아, 웨이브 블루 메모 패드인데 색깔이 진짜 이쁘죠? 완전 그냥 진한 파란색이에요. 글씨를 쓰면 잘 안 보여요. 그치만 그 잘 안 보이는 게 매력이랄까요? <laughs> 잘 내가 다른 사람한테 들키고 싶지 않은 그런 말들을 여기다 쓰는 거죠. 물론 얘도 흰색 펜 같은 걸로 쓰면 굉장히 예쁠 것 같은 그런 메모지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작은 메모지들인데 이 대담한 자로 한번 잘라볼게요. 아.
이거는 이런 조그만 리뷰하는 메모 패드고 정말 레알 리뷰라서 약간 영화 리뷰 같은 거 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크기 매우 귀엽고 유니크하고 다 그렇잖아요. 메모지. 같은 메모지는 없다. 모두 다 사랑스럽다. 그런 것이죠. 음, 이 되담한 자 매우 좋네요. 칼도 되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끈적이가 다 묻어서 완전 지저분해졌지만 얘는 되담한 자라서 저는 안 쓰기 때문에 네. 어디서 저런 자를 팔 생각을 했을까? 그래서 이거는 tracker, monthly tracker인데 숫자가 매우 조그마고 귀여워요. 그래서 뭔가 내가 정말 조그맣게 트래킹, 정말 레알 트래킹만 하기 좋은 그런 tracker? 색깔도 귀엽고 크기도 귀엽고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사실 배송료 아끼려고 거기서 파는 제가 살 수 있는 모든 걸 다 산 거죠. 그리고 이제 마테를 보실 건데 어머, 벌써 십오 분이 지나, 지나서 빠르게, 맨날 빠르게 해놓고 안 빠르니까 어, 빠르게라고 말을 하는 제 자신이 되게 한심스러운데 어, 어쩌겠어요. 빠르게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게 마음처럼 안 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 마스킹 테이프는 제가 왜 샀냐면 그 텐바이텐에서 산 그 메모지에 이게 붙어 있었거든요. 마스킹 테이프가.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스토어팜에서는 보니까 마스킹 테이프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스토어팜에서 구매를 할 때 냉큼, 냉큼 샀습니다. 이것도 역시 자 모양 마스킹 테이프인데 제가 또 되담한 자로 이게 정말 자인지 한번 봐드릴게요. 이 되담한 자는 뭐 만드는 거 꾸미기인가 뭔가 만드는 거 안에 들어있던 다-, 자인데 어떻게 이런 자를 만들 생각을 했는지. 음, 이거는 한 일 밀리미터 정도의 오차 범위가 있는 그런 마테예요. 자의 역-, 역할을 하기에는 일 밀리미터 정도 오차 범위가 있습니다. 요 오차 범위인 것 같네요. 요 인쇄가 끊어지는 부분이 오차 범위인 그런 자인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자로 쓰시기에는 조금 적합하지 않은 그런 마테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클래식이라는 마스킹 테이프고 셀더클래식의 뭔가 로고 같은 거랑 기타 등등 오브제가 들어가 있는 흑백, 흑백 마스킹 테이프거든요. 역시 또 제가 또 흑백하면 저, 아, 흑백하면 제가 아니지만 흑백 마테, 저는 흑백 마테를 삽니다. 음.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지금 살짝 마테가 그 떼어낸 부분이 좀 끈적끈적해서 조금 쎄한 느낌이 들지만 <laughs> 디자인 자체만 놓고 보면 매우 예쁘네요. 여기저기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으로다가 보이실까요? 이런 느낌으로다가 둘 다 흑백으로 여기저기 슥슥 붙이기 좋은 그런, 그런 테이프입니다. 그리고 또 빠르게 스티커 파일을 리뷰를 하면 이거는 살짝 가격이 있었던 파일이고 이 친구는 정말 가격이 싸, 싸서 한번 두 개를 사봤는데 견출지 같은 거 넣고 다니기 좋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뭔가 피, 피비씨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좀 단단한 느낌의 그런 커버이고 여다듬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넣고 얘가 이렇게 된 거면 좋았겠지만 이렇게 넣고 뭔가 이런 스티커 파일 홀더가 이런 스티커 파일 집에도 뭔가 따로 들고 다니고 싶은 애들을 여기다가 넣어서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귀여운 스티커 파일이고 가격이 매우 쌌는데 이건 제가 자막이나 더보기란에 가격이랑 정보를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 파일이고 조금 더 비싼 가격답게 똑딱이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색상이 제 기준 조금 too much이긴 해요. 이게 파란색이었다면 얼마나 더 귀여웠을까? 근데 뭐 어찌됐건 이런 귀여운 파일 느낌, 정말 레알 종이가 들어가는 파일 있잖아요. 그거를 좀 축소판으로 줄여놓은 듯한 느낌의 귀여운 홀더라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 뭔가 스티커 같은 것도 붙여서 꾸밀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셀더클래식 리뷰를 이렇게 해봤고, 저는 개인적으로 메모지도 매우 추천을 드리고 마테도 가격이 괜찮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마테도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귀엽고 요 귀여운 파일 홀더도, <laughs> 파일 홀더도 사시는 김에 같이 사보시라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매우 괜찮은 브랜드고 아날로그 키퍼나 온유어마인드 감성 쪽으로 좋아하시면 같이 이렇게 뭔가 접목시켜서 쓰실 기회가 많을 그런 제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스토어팜 가서 둘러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